너가 좋아하는.
이 새끼들 미친 새끼들이야. 뭔 소리야, 수민아?
야, 나 왜 이거 딸깍딸깍댐?
이 새끼 방귀 끼는데? 야, 야, 뭔 소리야 이거? 씨발, 뭐, 배,
어, 네.
뭔 소리야 이건 또?
더러운 것만 있냐, 여기?
야, 여기 네 개 있다. 우리 빨리 게임 해보자. 일로 와봐.
응.
이거 이거 상호작용 하기 눌러봐 이거.
빈병은 뭐다 쓰는 거야?
빅면 내가 봤을 때 수- 화염병 같아, 화염병.
아, 챙겨, 챙겨, 챙겨.
야, 일로 와, 가자.
빈병 왜 안
얘들아, 일로 와, 가자.
이거,
출발하자.
기다려, 빈병.
가자, 가자.
진짜
몰라, 그냥 가버려.
어디로 가야 되는데? 일로 못 가?
몰라? 가려고 노력해봐.
게임기 활성화하면 뭐 되나? 뭐 안 되는데.
와, 눈사람.
야, 이거 뭐야?
우와, 눈덩이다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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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밀어봐, 밀어봐.
수집할 수 있는데? 하나만 들 수 있어요. 아, 눈, 여기 있다.
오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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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봐. 아, 씨발. 하. 어떻게 주는 거야, 씨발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이, 이, 이 키 눌러봐.
이거 눈, 눈 있는 쪽으로 익혀줘야 돼.
어.
<laughs>
<laughs>
아, 개새끼야. 개새끼야.
야, 가자, 이제.
어떻게 해야 돼? 야, 너무 좋았다, 좋겠.
뭐야?
어. 어? 야, 얘들아, 들리냐?
어,
이거, 이거 보자.
야, 나 화염병 못 챙겼는데?
시작했다. 이거 챕터 원이야, 이게. 빰. 야, 왼쪽이 너무 귀엽게 생겼는데, 벽에?
인정. 무서워.
어, 없어졌네.
무서우니까 춤춰.
이 춤추는 새끼가 <laughs> 조민이네.
아니야.
난데?
아, 그래? <laughs> 이 변태, 이 새끼도 변태네.
빨리 가자, 우리.
<laughs> 쭉 눌러야 돼, 쭉 눌러야 돼.
야, 이거 우와, 우와.
저는 조르토입니다. 소리탐지입니다. 열이 아니에요.
야야야, 얘들아, 일로 와봐. 화면 봐, 화면 봐. 야동이다, 야동.
야야야. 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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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난 저 취향 아니긴 해.
야야야, 야동이다. 조용히 하래? 야, 티비 켤 수 있다, 티비.
어.
일로 와봐, 티비 보자.
조용히 하라, 조용히 하라니까. 티비 쳐 키고 있네. 아, 끄라고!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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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? 어떻게 꺼? 어떻게 꺼?
어, 뭐야. 야, 이거, 야, 티, 야, 티비 키니까. 야, 꺼봐, 이거.
티비 끌 줄 몰라.
끄냐?
야, 손전등, 손전등, 손전등.
야, 꺼, 이거 꺼.
아니, 손전등, 손전등. 일단 손전등.
손전등 왜?
시- 챙기라고, 여기 있어.
손전등 어딨어?
들어와, 들어와. 여기 열렸잖아.
우와, 우와.
간다. 고.
보자, 보자. 아. 가자, 가자, 가자.
맞아. 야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. 수집, 조란 음료. 이런 거 먹는 거야.
우와, 이거 봐.
템 찾아, 템. 아, 조용히 하라고.
야, 이거 봐. 아, 오르골 울렸어, 내가. 안 울렸어.
야, 일로 와봐. 야, 설명 좀 해줄게.
이거 봐, 이거 봐.
소리, 소리 지르면
에온이다. <laughs> 어?
사람한테 정신을 회복한다. 큐브 돌리면 정신을 회복한대.
야, 동현아, 일로 와봐. 동현아.
여기가 어디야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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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야, 내가 설명해줄게. 토, 토끼라는 이름이 덱스터인데, 덱스터 앞에서 소리를 내지 말래.
야, 이거 찾는 거네. 데스타가 뭐임?
아, 토, 토끼 앞에서 소리, 야, 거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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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미.
야,
아, 템 줬더니 기어다니는데, 얘들아?
잠깐만, 이거, 이거, 이거 병 들어봐. 병 들어서 씨발, 저, 쟤한테 던져. 이 새끼, 이 새끼 진짜 변태다.
어떡해?
아니, 내가 연료통을 주었거든, 얘들아? 얘들아, 내가 연료통을 주었단 말이야?
나도 연락통 있어, 나도.
근데
야!
이거를 그러면 쓸 때
찾아야 돼.
내가 들어가
하나, 둘.
야, 나 방금 뭐야?
맛있게 먹었대, 방금. 트름했어.
뭐야? 죽었어?
응, 동현이 죽었어.
어떻게 살려? 같이 다니자, 무섭다, 야. 우리 그냥 다 같이 하나, 둘, 셋 하고 뛸래?
응?
어, 그래. 수민아,
어.
이 버튼 누르라는 거 아님? 하나, 둘, 셋. 됐다.
오!
아, 맞네.